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공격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이 이렇게 이제 어, 공격을 해왔을 때 백은 예, 달아나는 것이 이제 보통인데요. 그러니까 뭐 요렇게 손을 뺐을 때 어, 뭔가 흑이 지금 이 한 점을 지금 뭔가 지금 손 뺐기 때문에 공격을 지금 해야 되는데, 아, 이 돌을 어떻게 이제 공격할 것인가의 이제 문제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예, 이 지금 백 한 점을 잡기가 어려워요. 예, 그렇다면 공격의 최고의 목적은 뭐냐면요, 돌을 잡는 게 있는 게 아니고 공격을 통해서 이득을 취하는 게 원래 공격의 목표가 됩니다. 좋은 공격, 예, 상수, 고수의 공격법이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우상기는요, 예, 백이 이곳에 쳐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또 삼삼에 쳐들어오는 뒷맛도 있습니다. 아래쪽도 이곳에 쳐들어오는 뒷맛이 있습니다. 또 기의 뒷맛도 있고요. 자, 이런 뒷맛들이 있는데, 어, 흑은 이 백 한 점을 공격하면서 이런 뒷맛들을 자연스럽게 없애버리면 그게 굉장히 좋은, 음, 공격, 에, 뭔가 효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장 좋은 공격법은 사실은 이렇게 모자를 씌우는 겁니다. 예, 얼핏 바전자 약점을 노출하기 때문에, 예, 나쁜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은 이제 이게 좋은 수예요. 이게 지금 이제 잘 보시면 차후에 이쪽에 쳐들어오는 뒷맛, 이쪽에 쳐들어오는 뒷맛을 이 한 점을 공격하면서 자연스럽게 없애버리겠다, 아, 라는 것이, 예, 공격의, 예, 흑의 목적입니다. 자, 그러면 백이 지금 도망가기 위해서 이렇게 도망, 이렇게 나가면 살릴 수는 있습니다. 이때, 예, 백, 흑은 또 날일자로 또 씌웁니다. 예, 공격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세력을 만들어가고 있죠. 자, 흑은 막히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둬야 되는데요. 나갑니다. 또 막히면 안 되기 또 미-, 한번 또 밀어야 되는데 뻗습니다. 아, 계속해서, 어, 백은 뭔가 그 좋은 행마를 만들기 위해서 달아날 때 좋은 행마는 한 칸이기 때문에 이쪽을 하나 선수를 하고 한 칸을 띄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길을 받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삼삼의 뒷맛도 나 없어지고 우변의 뒷맛도 자연스럽게 없어진 겁니다. 예, 사라져 버렸어요. 공격하면서 자연스럽게 흑은, 예, 집을 굳히고 있죠. 이렇게 나가면 또 계속 뛰어서 백은 계속 공배를 두고 있는 겁니다. 공배를 두고 있고 흑은 공격하면서 공짜로 집을 지금 굳히고 있죠. 이게 바로, 예, 좋은 바람직한, 예, 공격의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쪽으로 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이렇게 씌웁니다. 예, 나오면 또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나온다면 어떻습니까? 또 역시 공격하면서 자연스럽게 집을 굳히고 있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흑이 대성공을 거두었다. 공격에 대성공을 거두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을 할 때 바람직한 마음가짐은 돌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 공격하면서 자연스럽게 내 약점을 없애든가 집을 굳히든가, 이게 좋은 공격법이라는 것이죠. 물론 모자는 날일자로 씌워라 이렇게 해가지고 공격하는 수도 있지만, 자, 붙여 이제 뻗으면 이어서 약점을 이제 보강해야 되는데, 이렇게 살리고 나면요, 요 형태는 잘 보시면 물론 어, 백이 이쪽을 지켜서 어, 뭔가 한쪽에 에, 공격 효과를 거두었지만 요 모양은 여전히 삼삼이, 예, 삼삼으로 쳐들어온 뒷맛이 남아있고, 또 이곳을 쳐들어온 뒷맛도 남아있고 삼삼의 뒷맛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까 같은 구체적으로 공격의 전과를 거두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예, 전과를 거두는 방법을 택하는 것이, 예, 좋은 수다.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모자를 씌워서 어, 뭔가 나올 때 계속 압박을 취하면서 자연스럽게, 예, 자연스럽게 집을, 예, 굳히는 것이 더 올바른 공격 효과를 거두었다 라고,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하나의 예를, 예, 들은 거고, 어, 공격에 임하는 마음가짐에 있어서 항상 너무 급박스럽게 급작스럽게 잡으려고 하지 말고 이업을 가면서, 이업을 가면서 자연스럽게 이득을 취하는 것이 아주 좋은, 음, 공격 효과다 아, 라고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